자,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clears throat> ESG와 <clears throat> 수소, 지능화 도시. 4차 산업혁명은 지능화라 그랬죠. Intelligence, smart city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마트는 3차 산업혁명이다. 4차 산업혁명은 인텔리전스다. 무인 자율자동차는 지가 알아서 자율적으로 행동해주는. 자, 그럼 우리가 ESG와 수소가 들어간 4차 산업혁명의 개념을 스마트 시티를 어떻게 구축해야 되느냐. 방법론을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핵심되는 기술은 일단 사물인터넷 기술이 될 것이고요. 사물인터넷으로 데이터를 다 받아들이는데, 지금까지 스마트 시티가 잘 구축이 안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사물인터넷을 가지고 도시 인프라와 융복합하는 여기서 실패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인 자율자동차는 스마트폰은 센서 때문에 성공을 했거든요. 근데 스마트 시티 쪽에 깨끗한 환경, 깨끗한 물, 깨끗한 공기, 기타 등등 할 때 이쪽에 스마트 도시의 교통이라든가 쓰레기라든가 환경이라든가 에너지라든가 이거에 대한 기본적인 센서, 그러니까 그 모니터링 장비는 있죠. 100년, 200년 역사에 그런 모니터링 장비는 있지만은 스마트 센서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센서들을 이제 사물 인터넷 개념에서 구축을 해가지고 어떤 도시 인프라를 autonomous하게 바꾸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근데 데이터가 모였다. 데이터가 모였으니까 인공지능으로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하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측을 해서 대비를 하고 의사결정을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플랫폼이 구축이 될 수가 있죠. 플랫폼이 구축이 됐을 때 어떤 지배 권력의 독점, 의사결정의 편협성을 막기 위해서 블록체인이 들어와서 프로토콜로 바꿔주죠. 그래서 시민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봉사하고 행동했을 때 박수를 쳐주고 보상을 해주는 프로토콜 개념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서 인류의 수명이 2030년에 구글이 말하는 칼리코 프로젝트의 인간 수명 500세가 되는 이러한 시대에 시공간을 초월해서 누구나 함께 즐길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메타버스 개념의 플랫폼으로 도시 사회생활이 이루어지는 플랫폼 프로토콜을 구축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다시피 ESG는 기본에 왜 스마트 시티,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수소에 있어서 환경도 중요하지만은 수소로 인한 사회 구조의 변화, 그리고 수소로 인한 지배 구조의 변화도 고려를 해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는 이제 플랫폼 경제가 아닌 프로토콜 경제로 바뀌기 때문에 말씀드린 autonomous를 보장할 수 있는, autonomous의 시민이 스스로 참여할 수 있는 툴을 만들어주고 참여한 사람이 자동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즉 블록체인의 smart contract에 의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게끔 도와주게 되면은 모두가 서로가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되죠. 그럼으로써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하자. 지금은 지구온난화 문제, 뭐 녹색 전문가라는 건 녹색 단체, 그리고 뭐 여러 단체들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많은 분들이 자, 쓰레기를 줄여라, 뭐하라, 뭐하라 참여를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스스로 참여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툴을 만들자. 그러면서 지구온난화를 단순히 온실효과의 근원적 원인과 현상을 찾아서 지구온난화의 온도 상승과 수위 상승, 기후변화, 기후재앙, 이거를 근원적으로 찾을 수 있게끔 조치를 해주는 도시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이 바로 4차 산업혁명 수소도시, ESG 도시가 가야 하는 방법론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것을 짧은 시간에 지금 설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이해가 가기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은 앞으로 계속되는 반복되는 강의를 통해서 4차 산업혁명, 5차 산업혁명의 스마트시티, 즉 4차 산업혁명의 스마트시티라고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왜? 스마트시티는 3차 산업혁명 때부터 워낙 했잖아요. 컴퓨터와 인터넷 기반의 스마트 매니지먼트를 했잖아요. 그죠? 4차 산업혁명은 바로 autonomous, collaboration, intelligence 하던 거다. 그러면서 지구온난화가 이제 극심해지기 때문에 ESG와 수소 기반의 스마트 시티로 와야 된다. 그죠? 근데 5차 산업혁명은 스마트 시티는 컴퓨터가 이제 발전하고 인터넷이 발전하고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서 양자 컴퓨팅에 의해서 singularity를 넘어선 로봇이 인간보다 똑똑해지는 이러한 디지털 의식 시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즉 의식과 영성, 이것이 큐비탈로 주체가 되는 시대가 5차 산업혁명이 되거든요. 이런 5차 산업혁명 시대에 스마트시티는 wholly robotic city라고 합니다. 즉 이제 지구가 멸망을 앞두고 있어요. 인간의 탐욕에 의해서, 인공지능에 의해서 로봇이 인간보다 더 똑똑해지면서 죽기 싫은 사람은 자기의 영혼, 자기의 아이디, 개체 번호, 자기의 모든 개체를 로봇에게 전송을 시키죠. 뭐 나는 내 육체는 죽어도 내 정신은 살아있잖아요. 이런 mind uploading 시대, 또는 여러분은 유전자 복제에서 대체품이 살아나죠. 클론이라고 하죠. 이와 같은 말도 안 되는 시대가 이제 계속되거든요. 이러한 소돔과 고모라 같은 시대, 지구온난화는 극심해지고 인간의 탐욕은 끝이 없어지는 시대, 이럴 때 바로 필요한 것이 진정한 종교가 되겠습니다. 인류의 구원을 양자역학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즉 종교를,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적으로, 영성적으로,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밝혀주는 그런 도시가 Holy Robotic City가 되겠습니다. 그건 이제 별도의 문제고요. 그런 건 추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스마트 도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스마트 도시 또는 우리가 지금 말씀드렸던 수소 서밋. 자, 이거 했을 때 수소 도시, 수소 인프라가요, 여러분이 이제 생각한 것보다 안전이 중요시됩니다. 그래서 뭐 도시에서 실증한다, 시민을 상대로 테스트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고요. 지금 이 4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을 가지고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robotic, 뭐 여러 가지 이런 기술을 가지고 플랫폼 기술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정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청정 환경, 깨끗한 사회, 그죠? 지배구조의 완성. 자, 이런 것들을 플랫폼 개념에서 모든 것을 구축해 주는 것이 가능하다. 그래서 사물인터넷, 블록체인, 인공지능 로봇 기반의 수소 연료전지 발전을 하고 수소 지하, 지상 시설 인프라가 다양하게 있습니다만은 사물인터넷과 결합을 해가지고 수소 저장부터 이송까지, 또 수소의 활용까지 청정한 안전한 스마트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정말 에너지 자립자족 하는 청정 환경도시 구축이 가능해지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지금 이 개념을 플랫폼과 프로토콜 개념으로 하게 되면요, H2 우리 수소 서밋에서 원하는 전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아직 뭐 구글이건 애플이건 아마존이건 아직 이거 안 하고 있거든요. 자, 그들을 선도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훌륭한 IT 기술이 있고 많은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이들과 결합해 가지고 대한민국의 수소경제, 수소 서밋이 성공할 수 있는 기틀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뭐 좋아요, 구독 버튼과 함께 이메일 또는 전화를 통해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더 좋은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